그리고 함께 채워가고 함께 돌파하는 풀업 여성위원회의 처음 시작을 응원하러 와주신 많은 동지 여러분, 이 추운 날 한 걸음으로 달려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요즘 참 좋은 일이 없죠? 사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왜 체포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놈의 윤석열 때문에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형해화됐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경제는 바닥을 치고 있고 우리 먹고 사는 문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을 영위하지 못하고 일상을 빼앗기고 우리는 길거리에 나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몸이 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거기에다가 최근에 항공 참사로 정말 가슴에 멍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저는 지금 제 가슴 속에 뭔가 떨림이 있습니다. 어떤 떨림이냐면요, 설레임입니다. 여러분, 길, 길에서 만나는, 거리에 나갔을 때 만나는 그 국민들, 그리고 이 추위에 이 대회실을 가득 채운 우리 동지들이 있기 때문에 내 나라 대한민국의 새 역사 쓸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듭니다. 그래서 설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창조적 파괴 아십니까? 저는 이 대한민국이 이 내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윤석열과 내란 수괴 작당들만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악습과 우리나라에 청산되어야 할 것들이 함께 파괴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 뛰는 대한민국으로 새롭게 개편될 것입니다. 물론 파괴와 변화에는 통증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눈비를 맞아가며 한남동을 지키는 인간 키세스를 보면서 우리 그 굴하지 않는 마음이 있다면 그 굴하지 않는 마음으로 함께 무너진 대한민국을 채워나간다면, 함께 돌파한다면, 함께 풀업한다면 대한민국 새 역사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성위원회, 우리 여성들이 항상 그래왔습니다. 뒤에서 희생하고 뒤에서 편견과 차별 속에서 항상 묵묵히 소외되면서 그러면서도 굽히지 않고 우리 부드러움으로 이 나라의 역사를 바꿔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가장 어두운 시절, 우리 여성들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빛 들고 나왔습니다. 네, 이 가녀린 불빛이 큰 흐름이 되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여성 동지들, 여기 계신 우리 동지들이 대한민국의 미래이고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여러분, 여성들은 항상 그래왔습니다. 백 년 전 미국의 장미와 빵 투쟁이 그랬고요. 오십 년 전 대한민국의 호주법과 가족법을 폐지하는 투쟁이 그래왔고, 바로 오늘 K민주주의를 주도하는 이 응원봉 투쟁이 그러합니다. 우리 여성들은요, 항상 약자이거나 약자를 대변하는 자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역사의 주도자였고 역사를 만드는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약하지 않고 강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 발대식은 그래서 굉장히 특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여성위원회가 당대표님, 우리 이재명 대표님이 높이 든 깃발 아래 우리 서울시당 장경태 위원장님과 함께 이 대한민국의 문재인 내란수괴 윤석열을 체포하고 파면하고 헌정 질서를 바로잡고 내란 정국을 안정시키는데 앞장서겠다고 다짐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창조적 파괴를 할 것입니다. 지난 우리의 편견과 차별을 극복하는 데 힘쓸 것입니다. 우리는 K민주주의의 주도자가 될 것이고 다시 뛰는 대한민국의 새 역사를 쓰겠다는 그런 결의에 찬 그런 자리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설레입니다. 여러분도 설레이지 않으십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 한 분 한 분이 내 동지이기 때문에 나는 힘들지 않다고. 우리 민주당은 해낼 수 있다고. 우리가 나라를, 우리가 후손들에게 더 좋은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다고. 그런 다짐하는 자리 맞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벽이 있을 겁니다. 저는 그 벽을 여러분들과 함께 깨 부숴가며 새로운 길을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서울시당 여성위원회와 함께 풀업 하시겠습니까? 네! 여기 여성위원회 아닌 분들 저희 서울시당 여성위원회와 함께 연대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응원의 목소리로 이천이십오 년 서울시당 슬로건 함께 채워가고 함께 돌파하는 풀업 여성위원회 화이팅 한번 외쳐주십시오. 제가 함께하면 함께하면 풀업 여성위원회 화이팅까지 하실 수 있겠습니까?
채워가고 돌파하는 네!
자, 갑니다. 함께
채워가고 돌파하는
함께 풀업 여성위원회 화이팅! 감사합니다.